이렇게 장기 여행은 너무 오랜만이라서 저도 좀 설레는데요. 아프리카라서 주변 사람들도 걱정 많이 하지만 정말 잘 다녀와 보겠습니다. 비둘기도 왜 안 나와? 씨. 안 먹으면 후회할 것 같아가지고. 내가 외국 음식 잘 못 먹거든. 빌렸어. 멀티탭 못 빌렸어. SKT가 다 문 닫아가지고. 요게 제일 싼데 요 나라들 같다. 요거 전 세계 가능. 아, 역시나 아디스아바바 항공이 지연이 됐어요. 1시간. 12시 20분인데 1시 20분으로 바뀌었어요, 지금. 걱정되는 게 뭐냐면 숙소 예약을 하나도 안 했어. 숙소가 하나도 없어, 하나도. 아, 뭐냐면 생각보다 비행기 타는 사람 중에 한국인이 엄청 많아. 흑인이 생각보다 별로 없어. 근데 실수한 게 뭐냐면 60리터 배낭을 메고 가다 캐리어가 어깨 부서질 것 같아. 그리고 아까 지나가다가 우연치 않게 이동국 선수
맞구나.
짐바브웨.